건강이 오늘 말씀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울에 가면은 장례를 전담하고 지원하는 서울시의 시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벽제 화장터라고 말하는, 요즘 우리 한국의 인구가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인구가 많다 보니까 이제 돌아가시는 인구도 많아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돌아가시는 분이 30만 명, 40만 명 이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과거에 한국은 돌아가시면 매장을 많이 했어요. 땅에다 이렇게 묘를 만들고 이렇게 봉을, 한국만 하는 특이하게 이렇게 산소를 만들잖아요. 그런데 지난 30여 년 전부터 한국이 매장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에 더 이상 묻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을 하는데 화장하는 비율이 거의 93%. 그러면 거의 10명 중 9명은 화장을 하는 거예요. 화장을 한 후에 30여 년 전부터 이제 납골당 같은 걸 각 도마다 시마다 거의 만들어 가지고 납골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렇게 유골을 안치하는 봉안시설이라는 좀 어려운 말을 씁니다. 근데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임기가 30년이에요. 30년이면 이제 나가야 돼요. 그것도 집이니까 이제 그 공간이 작더라도 이제 나가주셔야 되는데 사용료가 한 30년치를 내거나 아니면 10년치를 연장해서 세 번에 내거나 했는데, 그렇게 만들은 각 도시의 시설이 이제 30년이 다 차가지고 이제 거기 있는 유골의 절반 정도가 최근에 이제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선일보에서 제목을 이렇게 뽑았어요. 조상님들의 대이동이래. <laughs> 조상님들의 대이동. 아니, 조상님들이 어디로 이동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30년 지나고 나면 다 나가야 되는데, 이제 서울에 있는 납골시에서, 서울시립에서 시에서 운영하는 거기는 99.7%가 다 찼어요. 더 이상 화장을 해도 납골당에 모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리가 없어서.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제 연고자들에게 빨리 찾아가세요 하고 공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국가에서 공시를 하면 사람들이, 가족들이 찾아가야 되는데 반 이상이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반 이상이 가족들이 어디 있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연락을 해도 반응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버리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추모하고자 하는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이게 세월이 지나가고 나면 이제 주인 없는 것만, 주인 없는 자리가 되는 거고, 거기는 또 이제 다른 사람이 또 들어가야 되니까 결국 뭐죠? 육체는 땅으로 돌아가는 거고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건데, 우리가 그리운 가족이고 또 애정이 담겨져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제 마음이 애착이 있어서 그런데, 결국 세월이 지나가고 나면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고 우리의 영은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이 창조의 원리 속에 우리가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국이나 프랑스는 묘를 50년에서 100년 되면 이제 expire 되는 거예요. 이제 나가셔야 되는데, 미국은 다행히 너무 영토가 넓으니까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원하면 그냥 계속 놔두는데, 모든 나라들이 사람이 살 곳도 부족하고 인구는 계속 70억, 80억 계속 늘어나고 돌아가시는 분인가 하면 계속 태어나는 사람이 있으니까 결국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과 창조 질서 가운데 우리는 그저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이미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살아있을 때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할 때 예배도 드릴 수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종들이에요. 죽은 하나님을 섬기고 죽은 조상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사람이 생명이 끊어지고 나면 산자와 죽은 자가 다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아무리 의미를 부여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순간 주어진 이 자리를 감사히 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세상의 관습과 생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인생의 가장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은 한 사람의 얘기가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야곱이 얍복강 나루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밤새 씨름하면서 자기에게 축복해달라고 간청하고 있어요. 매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는 결국 축복을 받습니다. 오늘 이런 축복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6절부터 30절 말씀, 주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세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음이라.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야곱과 에서는 쌍둥이로 태어났어요. 그런데 그 쌍둥이라는 건 정말 몇 초 사이에 태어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은 형이 되고 한 사람은 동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이 된 이 야곱은 형이 된 에서에 대해서 늘 경쟁심이 있는 거예요. 자기가 태어나면서도 조금 늦게 난 것 때문에 동생인 거예요. 형은 형이고. 그런데 이 마음이 발전해서 나중에는 형이 저절로 갖게 되는 장자권, 아버지의 모든 것을 상속하는 이 상속권을 자기는 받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야곱은 날마다 그 상속권을 사모합니다. 그래서 팥죽으로 그걸 팔라고 하기도 하고, 나중에 아버지 이삭이 눈이 안 보여서 분간을 못할 때 형처럼 이렇게 속여가지고 아버지의 장자권을 빼앗아서 그게 나중에 발각되니까 도망가게 돼요. 그때 에서가 너무 화가 나서 형이 이 동생이 자기를 속여서 장자권을 가져간 것이 너무 미워서 죽이려고 하는 마음을 가져요. 그러니까 어머니 리브가가 아들 사이에 살인이 날 것 같아서 자기 친정으로 보냅니다. 그 라반의 집으로 얼른 피신을 시켜요. 그래서 야곱이 멀리 외삼촌의 집에 가서 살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결혼도 하고 자녀도 안 낳고 나중에 세월이 오래 지내다 보니까 이제 큰 일가를 이루고 이제 나름대로는 성공한 그런 인생을 살게 되었어요. 그런데 여전히 돌아가야 될 자기 집이 있는 거예요. 여기는 외삼촌의 집이고 자기의 가족과 일가를 이뤘으니까 이제 되돌아가야 되겠는데, 이제 되돌아가는 길에서 이제 고향이 가까이 오니까 야곱의 마음이 점점 두려운 거예요. 형이 나를 용서해 줄까? 나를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이 그대로 있을까? 너무 염려가 돼서 가족들과 자기 종들과 온 가축들을 다 데리고 나름대로는 꽤 성공한 그런 재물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형의 마음을 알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형에게 사람을 보냈겠죠. 우리가 가는 중이다 라고 얘기했더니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데리고 마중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400명의 무장을 한 사람을 데리고 오는 이유는 오직 하나죠. 전쟁을 하자는 거죠. 죽이겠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필요하지 않을 뿐더러 그나마 동생이 지금 수십 년 만에 돌아온다고 하는데, 과거가 어찌 됐든 동생이 돌아오는 거잖아요. 동생의 가족이 돌아오는 건데 거기에 에서의 가족이 오는 게 아니라 에서와 군대가 찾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은 금방 알아차린 겁니다. 아, 형의 분노가 아직도 대단해서 나를 꼭 죽여야 되겠다는 마음이 분명하구나. 근데 그날부터 이제 걱정이 큰 겁니다. 이대로 만났다가는 몰살당할 것 같은 거예요. 그 분노가 하늘을 찌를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이 위기를 어떻게 벗어날까 고민하고 고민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자기가 살아왔던 방식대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머리를 쓰게 되는데, 그 머리가 어떻게 쓰여지게 되느냐 하면은 자기의 모든 재물을 8팀으로 나눠요. 그리고 아내들이 여럿 있고 자식들이 여럿 있잖아요. 그래서 제일 사랑하는 이 아내와 자식들은 맨 마지막에 보내고 그 순서대로 해서 맨 앞에서부터 8개의 팀을 만들어서 거기에 온갖 재물과 가축을 다 같이 보냅니다. 그리고 종들을 보내면서 형 에서를 만나거든 선물을 드리는 거라고 꼭 얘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뇌물을 받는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 받으면 웬만한 사람들은 큰 원한이 없으면 용서해 줄 것 같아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도. 가만히 있는데 소도 있고 양도 있고 염소도 있고 거기에 많은 이렇게 선물도 있으면 사람이 기분이 좋잖아요. 야곱은 그동안 사는 동안에 이런 방법으로 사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선물도 주고 그 사람 마음을 좀 헤아려 보고 그 사람이 필요한 거는 줘서 아무 말 못하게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뜻을 이루었던, 정말 열심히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지혜와 꾀를 이용해서 인생을 나름대로 일궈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살아왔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뇌물은 통하지 않을까? 선물은 통하지 않을까? 아무리 화난 사람도 이렇게 좋은 걸 받고 나면 좀 누그러지지 않을까? 그랬는데 여전히 이 형이 자기를 용서해 준다고 하는 증거가 안 보이는 거예요. 확신이 안 들어요. 여전히 그 400명이 계속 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결국은 절망합니다. 아, 이 방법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오늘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 본 겁니다. 그동안 살아왔을 때 나름대로 성공했던 그 지혜와 아이디어를 최대한 동원해 봤어요. 그런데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는 형의 마음을 풀 것 같지 않은 겁니다. 수십 년 전에 형이 자기를 죽이려 했던 그 마음이 이 정도 선물 가지고 해결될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자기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나 근원적이고 너무나 뿌리 깊은 거라서 이 미움을 해결할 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절망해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모든 가족과 아내들과 자식들과 재물을 먼저 다 보낸 다음에 혼자 남습니다. 같이 가야 되는데 야곱이 자신이 안 드는 거예요. 형을 만날 자신이 없어요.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제서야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내가 모든 방법을 동원했는데도 살 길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날 밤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더니 자기하고 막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기도하는 게 지금 꿈속에서 생시인지 꿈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하나님의 천사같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꼭 붙잡고 자기에게 복을 빌어달라고 얘기해야 될 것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듯이 이 사람과 더불어 열심히 밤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야곱을 이길 수가 없어요. 얼마나 악착같이 달라붙는지 떨어지질 않는 거예요. 오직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셔야 내가 형의 손아귀에서 살 것 같고, 내가 사랑하는 가족도 지킬 것 같고, 나의 인생도 하나님 지켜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축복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달라 안 해달라 해달라 안 해달라 하면서 밤새도록 씨름을 하는데 나중에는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그 사람이 이 야곱의 이 다리를 칩니다. 다리를 걸었는지 때렸는지 모르지만 그 순간부터 야곱이 절름발이가 돼요. 일어섰는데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 다리를 질질 끌고 가는 장애인이 돼버렸어요. 하나님하고 기도하다가 다리가 이게 고장나버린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 매달린 겁니다. 하나님, 내가 불구가 되면 할지언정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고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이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날 열심히 구했더니 마지막에 그 천사가 하는 말이, 내 이름이 뭐냐? 그러니까 야곱입니다. 이제부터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엘이라는 말이 히브리어에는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엘이 마지막에 붙었다는 건 하나님과 관계된 이름이에요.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겼다. 이 말은 하나님께 응답을 결국은 받아냈다. 이 얘기예요. 앞으로 너는 하나님께 응답받은 자라고 이름을 바꿔라. 야곱이라는 것은 발 뒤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인데 조금 나쁜 뜻으로는 남을 속이는 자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름 속에 그 사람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의 뒤꿈치나 잡고 속이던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응답받은 사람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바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은 영적으로, 과거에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만 이스라엘이지만 지금은 예수 믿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영적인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서 응답받아서 승리하는 사람이죠. 남의 발 뒤꿈치를 잡아가지고 승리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이스라엘이 된 거예요. 이걸 야곱이 먼저 경험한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아침이 되니까 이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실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는 뜻이 이름 속에 있잖아요. 하나님과 겨뤄서 이겼다. 이 말은 네가 응답받았다 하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그 장소를 다시 보니까 밤새도록 자기 혼자 씨름하면서 기도했던 자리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름을 붙여요. 자기가 브니엘이다. 그 말은 하나님을 만나고도 난 죽임을 당하지 않았다. 하나님을 만나서 응답받았다는 자기 고백이 있는 거예요.
이 야곱은 가는 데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체험을 주시면 이름을 잘 붙이는 특징이 있어요. 마하나임이라는 이름도 붙이고 베델이라는 이름도 붙이고 그 다음에 브니엘이라는 이름도 붙이고. 왜 이럴까요? 이 사람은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기지 않고는 살 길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겁니다. 그러고 나니까 형 에서가 이제 만났는데 에서의 마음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야곱이 밤새 기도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에서의 마음을 바꾸신 겁니다. 33장 3절로 4절 말씀에 그 장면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자기는 그들 앞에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니, 죽이려고 400명을 데려왔던 그 사람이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밤새 기도하다가 절름발이가 될 정도로 하나님을 간절히 붙잡고 하나님을 매달렸더니 얼싸안고 목을 어긋 맞춰가지고 입 맞추고 서로 엉엉 우는 순간으로 바꿔버리신 거예요. 만약에 야곱의 기도가 없었으면 사람이 죽는 위험한 장면이 될 뻔한 그 자리를 서로 눈물로 재회하는 굉장히 아름다운 형제의 reunion의 순간으로 바꿔놓으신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자의 축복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장자권이라는 것도 생각해 보면 이 땅에서 받는 무슨 재물의 권리가 아니었던 거예요. 장자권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하나님이 주실 하늘의 축복이었던 겁니다. 두 형제가 어릴 땐 이걸 몰랐어요. 그래서 재물을 이어받는 장자권인 줄 알고 서로 질투하고 경쟁하고 빼앗고 속이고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에서가 사실 재물이 더 많아요. 야곱이 많지 않습니다. 에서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큰 거부가 됐고, 또 야곱은 삼촌 집에 가서 또 열심히 노력해서 큰 부자가 됐고, 다 자기 밑에 정말 월급 줘서 데리고 있는 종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 다음에 가축들도 너무 많고, 지금은 여러 가지 산업이 있지만 당시에 유목민들은 그 가축이 자신의 재산의 그 기준이니까 서로 큰 부자가 돼서 만난 겁니다. 이와 같이 그들은 장자권을 가지고 다퉜고 싸웠는데 에서 생각에는 결국은 재물 가지고 싸울 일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돌려주시고 또 야곱과 만났을 때 서로 눈물로 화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날 기도하는 그날 밤에 모든 역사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날 야곱도 살았고 또 에서도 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동생을 죽이고 그 인생이 제대로 됐겠습니까? 고통이었겠죠. 그래서 각자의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었던 과거의 미움과 죄와 사망의 모든 권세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다 힘을 잃어버리고 다 끊어져 버리고 회복과 용서와 축복의 순간으로 바뀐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나안으로 식구들을 데리고 가서 정착하고 에서는 세일산으로 가서 정착하고, 그래서 야곱의 후손은 이스라엘이 되었고 에서의 후손은 에돔이라는 민족의 조상이 되었어요. 여러분, 모든 민족을 다 같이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갈 길과 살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자녀로 고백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옳으세요. 하나님의 것은 항상 승리합니다. 그리고 기도는 항상 승리합니다. 이걸 믿는 사람은 오늘도 모든 위기와 절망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고 무릎 꿇게 되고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무릎 꿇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세요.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아닙니까? 누구도 내 인생을 대신해서 살 수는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다른 사람이 나를 대신해서 기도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기도할 때 다른 사람의 기도가 나를 도와주는 거지, 다른 사람은 기도하는데 나는 기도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그 순간부터 모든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하고 회복되기 시작하고 온전해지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도 수많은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인해서 위기를 넘어서 복음이 참 기쁜 소식이 되게 하였습니다. 다윗도 수많은 순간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그 위기를 넘어 하나님이 앞에서 복이 되게 하였습니다. 시편 62편 8절에 말씀하기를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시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하세요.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이 고통스러운 걸 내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스더는 민족의 위기 앞에, 자신의 위기 앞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고, 느헤미야도 대적들의 공격 앞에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의 앞길을 다 열어주시고 원수들의 마음을 다 흩어지게 만드시고 그들이 원하는 승리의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종들은 승리합니다. 하나님이 승리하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한 분이 사업을 하는데 날마다 걱정이 떠나지 않아요. 이거 잘못되면 사업이 망하면 직원들도 어려워지고 자기도 어려워지고 가족도 어려워지고 날마다 이 두려움 때문에 쉬질 못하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없어요. 날마다 두려워요. 쉬는 게 쉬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다른 데 편안한 데 가도 이 걱정 근심 때문에 얼굴이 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분이 그래도 믿음 있는 분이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그래요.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더 기도하라고 마음을 열어주셔서 이분이 계속해서 뜨겁게 기도했어요. 오랫동안 기도한 후에 그 다음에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의 고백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뭐냐면 망해도 흥해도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지켜주실 것이 믿어집니다.
기도하지 않은 사람은 이 믿음이 안 옵니다. 근데 기도해 본 사람은 이게 믿어져요. 하나님이 내가 잘못해서 망해도 나를 결국은 회복시켜 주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와요. 이게 기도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모든 짐을 여호와께 맡기세요. 시편 55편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주께 맡기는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이에요. 맡기지 못하는 사람이 실패자가 되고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그 짐을 내가 어떻게 다 감당합니까? 하나님 앞에 맡길 때 여러분이 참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말씀합니다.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을 돌보실 것을 믿고 오늘도 그분 앞에 맡기고 그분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